제공 LG 전자 인사이트 장영훈 기자. LG 전자가 50여 명의 가전 전문가와 블로커들을 초청해 LG 디오스 인덕션 소셜 미디어 데이를 열었다. 9일 LG 전자는 여의도 LG 부인 타워에서 김환 아나운서의 진행으로 LG 디오스 인덕션 소셜 미디어 데이를 성황리에 개최했다고 밝혔다. 이날 행사에서 LG전자는 참가자들에게 인덕션 내부를 해체해 공개하고 이재훈 셰프의 인덕션 쿠킹쇼를 통해 자사 인덕션의 차별화된 기술력을 소개했다. 행사에서 소개된 LG 디오스 인덕션 와이드존 전기레인지는 플러그인 타입으로 전기 공사를 하지 않아도 최대 3,400W 출력이 가능한 업계 유일의 제품이다. 행사 일부는 해체된 인덕션 내부의 인슐레이션, 인디케이터, 인서트 타입 코일 등을 살펴보며 LG 전자가 자체 개발한 인덕션의 기술력과 제품의 강점을 소개하는 시간으로 진행됐다. 제공 lg 전자 2부는 쿠킹쇼를 통해 가스레인지보다 28배 빠르게 조리하는 출력 와이드 존 다이아몬드 커팅 공법 3중 과열 방지 시스템 등 실제 요리 시구현재는 다양한 기능을 소개했다. LG 디오스 인덕션 와이드존 전기레인지는 사용자의 편의성에 초점을 맞춰 기능면을 높였다는 평가다. 용기를 올려놓으면 자동으로 인식하는 자동 용기 감지 기능을 통해 사용자가 화구를 별도로 설정할 필요가 없다. 또 LG 전자 스마트홈 애플리케이션인 스마트 싱큐 스마트 싱크를 설치하면 외부에서도 화구별 작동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 시간 제어, 출력 제어, 과열 감지 등 3중 과열 방지 시스템이 상시 작동돼 예기치 않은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점도 참가자들의 극찬을 받았다. 사진 제공 LG 전자 홍사 진행을 맡은 김환, 아나운서는 최근 육아를 하며 겪었던 가스레인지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으며 참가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쿠킹쇼를 진행한 이재훈 셰프는 LG 디오스 인덕션은 처음 접하자마자 빠른 요리를 가능하게 하는 속도에 놀라고 와이드 존 기능에 또한번 놀란 제품이라고 극찬을 쏟아냈다. 이재훈 셰프는 또 특히 상하 화구의 온도를 다르게 설정하면. 한쪽에서는 높은 온도로 스테이크를 굽고, 다른 화구는 저온으로 각종 채소를 구워올 수 있어 전문가 못지 않은 요리가 가능하다고 설명했다. 행사에 참석한 파워블로거 금별 맘은 매일 가족을 위해, 건강한 요리를 한다고 생각했지, 정장미래가 가스레인지 유희의 가스를 마시면서 조리하고 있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다고 소감을 밝혔다. 그러면서 이번 행사를 통해 LG 디오스 인덕션의 안전성과 기술력을 확인할 수 있었고, 쿠킹슈를 통해 가정에서의 활용법까지 볼수 있어 알찬 시간이었다고 덧붙였다.